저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었다 이렇게 해석해요. 그러고 그게 운명인지 의무인지 예정인지 의지인지 아니면 가능인지를 나중에 따져본다는 얘기죠. 예. 안녕하세요, 찰스쌤입니다. 오늘 찰스쌤 동영상을 처음 보신 게 아니라면 아래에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눈덩어리 굴리듯이 문장 해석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to부정사가 들어가는 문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이 to부정사는 여러 가지 용법이 있는 만큼 여러 가지 다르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특히 학생들이 어려워하고 많이 헷갈리는 문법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시험에서 십 점 정도는 올릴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끝까지 보셔야죠. 그리고 꼭 연습을 해보세요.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to부정사가 해석하기 어려운 것은 용법이 여러 가지고 해석하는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해석이 되게 좀 까다로운 편이죠. 크게는 명사적 용법과 형용사적 용법과 그다음 be to 용법 그리고 부사적 용법도 있어요. 근데 오늘 부사적 용법을 안 한 이유는 네, 너무 많, 많고 그리고 복잡하죠. 그렇기 때문에 부사적 용법을 오늘 안 하고 다음 시간에 따로 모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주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죠. 네. To eat, 뭐 먹는 것, to read, 보는 것, 아니, 읽는 것, 읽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에 쓰이죠. 명사니까요. 네, 명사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에 들어가는 경우고요. 네, 형용사적 용법은 주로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요. 그래서 뭐뭐 하는으로 해석해요. 뭐뭐 하는 명사를 수식하고요. 명사 다음에 to부정사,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be to 용법은 뭐냐면 be to 용법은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제, 제 강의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었다 이렇게 해석해요. 그러고 그게 운명인지 의무인지 예정인지 의지인지 아니면 가능인지를 나중에 따져본다는 얘기죠. 예, 문맥을 보고 그것이 이 다섯 가지 중에 어떤 가지, 어떤 건지를 찾으시면 돼요. 네. 먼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나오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문장에 나왔네요. To get to the school in time was very difficult. 어, 이거 어떻게 돼요? To get, to부정사를 시작했죠. 그러니까 얘도 to부정사가 명사로 쓰인 경우예요.
그래서 to get, get, 네, 요거가 좀 말이 안 되죠. 더 가야 돼요. 눈덩이 더 굴리세요. To get to 어떤 말이 되지 않죠. 어떤 의미의 단위가 아직 안 끝났어요. 더 굴려요. The school. 어, 이제 좀 됐네요. To get to the school 무슨 뜻이야? 학교에 도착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죠. 왜 여기서 끊었냐면 그 다음에 in이 나오죠. in 전치사 나왔으면 전치사가 또 새로운 그 눈덩이를 굴려야 되는 시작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까지예요. To get the school이 한 덩어리고 그래서 해석은 학교에 도착하는 것 이렇게 해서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한다고 했죠. 명사적 용법. 그 다음에 in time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여기 또 한 덩어리죠. 그 다음에 was 네, 동사가 나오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 덩어리예요. In time 제 시간에 to get to the school 학교에 도착하는 것은 으로 시작해죠. 주어니까. 그 다음에 동사구가 있어요. 동사 여기부터 나와요. was 더 가봐요. very 어? very는 동사가 아니에요. 그죠? 그럼 was만 동사예요. was 네, 동사 나왔고요. Very difficult 아주 더 가봐야죠. 네. difficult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very difficult 이렇게 되죠. 덩어리가 하나, 둘, 셋, 네 덩어리짜리예요. 그럼 해석은 학교에 도착하는 것은 그 제 시간이죠. 네, 제 시간에 학교에 도착하는 것은 was 뭐였어요? 어때 했어요? Very difficult. 아주 힘들었어요. 아주 어려웠어요. 네, 이런 뜻이고요. 뭐뭐하는 것으로 해서 주어로 쓰인 경우고요. 두 번째, the goal of this project is to make a profit on the blog. 네. 앞에서부터 볼까요? The goal. 네. 근데 of가 또 있네요. 그럼 the goal of. 네, 더 굴려야겠죠. 눈덩이를 더 굴리셔야 돼요. The goal of this project. 이 프로젝트. 어? 그리고 is가 나왔어요. 그러면 눈덩이 어디까지 굴려야 돼? 여기까지 굴려야죠. This project까지 굴리셔야 돼요. 그래서 the goal of this project가 한 덩어리고 해석은 어떻게 해요? 이 프로젝트의 goal, 목표는 이렇게 되죠. 이 주어예요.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됐고요. 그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is라고 동사가 나왔고 동사 더 있는지 볼까요? 어, 그다음에 to가 바로 나왔어요. 이게 is가 동사 하나예요. 하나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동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to 부정사가 나오네요. To make. 그러면 아직 말이 부족하죠. 네, 의미상의 단위가 아직 안 됐어요.
To make a profit, 그 이익을 남기는 것이다. 이익을 내는 것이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덩어리죠. To make a profit. to부정사로 시작하는 한 덩어리가 하나 나왔고요. On the blog, 그 블로그에서죠. 이거 전치사로 시작했으니까 전치사로 시작됐으니까 얘도 한 덩어리가 전치사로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on the blog가 또 한 덩어리. 그래서 the goal of this project 하나, 동사 is 나왔고 to make a profit 세 번째 덩어리, 그 다음에 네 번째 on the blog예요. 해석은 어떻게 해요? 앞에서부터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뭐뭐이다, 뭐이다? To make a profit. 그 수익을 내는 것이다. On the blog, 블로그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 블로그에서 수익을 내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목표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부터 to부정사가 나올 때 뭐뭐한 것으로 해석하면서 자꾸 뒤로 나가야죠. 네, 덩어리를 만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온 건 이제 to부정사가 네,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쓰인 경우예요. 네, 좀 볼까요? He and his friends free 다시요. He and his friends pretend to read the books when their teacher came into the classroom. 이렇게 되는데 덩어리를 잡아볼까요? 네. 덩어리는 처음에 뭐부터 시작해요? He만 가지고 안 되는 게 and가 있으니까 그와 누가 있어야겠죠? 그가 혼자 있는데 와를 쓰진 않겠죠. He and his 좀 더 가야죠. 눈덩이 좀 더 굴려요. His friends, 그와 그의 친구들. 그러면 일단 의미상의 단위가 하나 됐죠. 왜냐하면 뒤에 pretended 라고 이게 동사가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요 앞에 거 he and his friends 요게 의미상의 단위 하나가 됐고요. 그 다음에 pretended 요게 동사겠죠. 아, 근데 to read예요. 네, 이 동사고 to부정사가 뒤에 바로 나왔죠. To read the books. 네, 뭐뭐인 척을 했는데 뭐인 척을 했냐면 to read the books, 책을 읽는 척을 했죠. To read 읽다 무엇을까지 붙어야 되니까 to read the books가 또 한 덩어리예요. When their teacher, 이거 when이 나왔으니까 접속사가 나오면 또 덩어리가 새로 시작한 거죠. 그래서 when부터 새로운 덩어리에 시작하고요. Their teacher, 그들의 선생님이, 이건 when 밑에 있어야겠죠. Came into 들어왔다. In the classroom 그 수업 교실에 그 교실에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렇게 해석되니까 요게 한 덩어리예요.
그래서 그와 그의 친구들은 pretended, 뭐뭐인 척했어요. 무슨 척했어요? To read the books, 책을 읽는 척을 했어요. When their teacher came into the classroom, 그의 그들의 선생님이 came into the classroom, 교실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되죠. 그래서 to부정사가 나올 때 조심하셔야 된다는 게 이게 목적어로 쓰였죠. 이번엔 목적어로 쓰인 경우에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하는 동사 다 외우셨나요? 어, 뭐 그런 게 있죠. 뭐 agree, 뭐 decide, want, wish, hope, 뭐 expect, plan, promise, 뭐 mean, 뭐 manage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 다시 보고 공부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은 Kathy advised her friend not to tell anybody about her bank account. 네, Kathy는 네, 뒤에 advised라고 바로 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하나죠. 그냥 Kathy가. 그다음 advised 그 뭐했다? 네, 충고했다. 그다음에 her만 가지고 생각하지 말고 뒤에 좀 더 봐야 돼요. Her friend, 그녀의 친구에게 그 advise 충고했어요. 뭐 하라고 충고했냐면 뒤에 나온 거죠. not to가 not 다음에 to부정사 나와서 뭐뭐 하지 않는 것을 충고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not만 가지고 안 되니까 계속 봐야 돼요. not하고 to 보니까 tell 동사가 진짜 나왔어요. 이 to부정사 나왔죠. 근데 tell anybody 어떤 사람한테도 말하다. 말하지 않다가 되죠. 네, not이 붙어서. 요거까지는 하나예요. 뭐에 대해서? About her bank account. About 전치사 나왔죠. About으로 시작하는 전치사가 뒤에 어떤 게 있는지 봐야 돼요. Her 그녀의, bank 은행. 어, 그녀의 은행. 그녀의 은행, 은행인가요? 네, 더 봐야죠. Account까지 있어요. 그러면 그녀의 은행 계좌예요. 그럼 여기까지죠. About her bank account까지. 이렇게 해서 어, 캐시가 충고한 거는 그녀 그녀의 친구한테 친구, 충고한 건데 not to tell anybody, 누구에게도 얘기하지 말라고 충고한 거예요. About her bank account, 그녀의 은행 계좌에 대해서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라고 충고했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것도 to부정사가 목적어 다음에 나와서 주로 뭐 allow 목적어 to부정사나 뭐 tell 목적어 to부정사, advise 목적어 to부정사 뭐 이런 것들 있죠. 또 뭐 있어요? 네, want 목적어 to부정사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 다 외우셔야 되고요. 네, 어느 정도 알, 알아놓으셔야지 이런 게 해석이 가능하죠. 네, 뭐뭐, 뭐뭐를 충고했다는 얘기니까 to부정사의 목적어의 목적격 보어죠. 목적격 보어를 설명하는 not to tell anybody예요. 네.
두 번째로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들어가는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The Wintons are looking for a new house to live in. 네, 이렇게 되는데 The Wintons, the 당연히 뒤까지 봐야죠. Wintons까지 굴리고 봤는데 그 다음에 are가 나와요. 아, 동사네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하나 끊어졌어요. 여기 이게 한 덩어리예요. The Wintons. 근데 Wintons가 뭐예요? 사람 이름인 것 같은데 s가 붙어있죠? 원래 윈턴이라는 성이 있죠. 근데 s가 붙어있어요. 그럼 무슨 뜻이에요? 네, 윈턴네 가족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The Wintons, 윈턴네 가족들은 이렇게 주어가 시작한 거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are 동사고요. 좀 더 봤더니 looking 또 나왔네요. 비동사 플러스 ing네요. 그쵸? 얘도 동사고 look for, for가 뭐예요? 네, 원래 뭐뭐를 위해서인데 look for는 뭐뭐를 찾고 있다, 뭐 검색 중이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동사가 여기까지 are looking for. 네, 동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a만 가지고 안 되죠. the가 봐야 돼요. New, a new. 네, 하나의 새로운 뭐가 없어요. 네, 뭔지 봐야 돼요. 더 봐야 돼요. 더 굴려요. A new house, 새로운 집. 하나의 새로운 집. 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게 또 한 덩어리죠. 왜냐하면 뒤에 to가 나오니까 여기서 한 덩어리가 끊어진 거예요. To live in, to 부정사가 또 나왔어요. 네, 살 이렇게 되죠. 들어가서 살 새로운 집 이란 얘기죠. 그래서 얘는 to live in이 앞에 있는 a new house를 꾸며준 거예요. 들어가서 살 새로운 집 이렇게 되죠. 그래서 the Wintons, 그 윈턴네 가족들은 are looking for, 찾고 있어요. A new house, 새로운 집을 to live in, 들어가서 살, 들어가서 살 새로운 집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덩어리를 지어서 뒤로 쭉 굴러 굴려가는 거예요. 네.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문장은 The town has to make a plan to clean the trash regularly. 그, 네, 앞에서부터 볼까요? the만 가지고 절대 아니죠. The town. 그런데 뒤에 has가 나왔어요. 그럼 일단 뭐예요? 동사가 시작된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하나 끝나죠. The town에서 하나 끝난 거예요. 그래서 town이라는 작은 덩어리 하나 만들어졌고 이 작은 덩어리 다음에 has to 뭐뭐 해야만 한다는 뜻이고 make 네, 조동사 다음에 동사까지 네, 같이 술어보죠. Has to make 이게 동사겠네요. 그죠?
왜냐면 뒤에 a가 나왔으니까 또 새로운 덩어리가 시작된 거예요. A plan, 계획이죠. 계획. 그 다음에 to clean으로 나가니까 to부정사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plan이 a plan이 하나의 덩어리예요. 또 한 덩어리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to clean the trash regularly 이렇게 되어 있는데 to clean to부정사니까 뒤에 것까지 좀 더 봐야겠죠. The trash까지. 그래서 clean 치우는 것, 깨끗하게 하는 것, the trash 그 뭐죠? 네, 쓰레기. 네, 쓰레기를 치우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네, 치우는 regularly 규칙적으로. 그래서 요게 한 덩어리죠. 네, 요까지 한 덩어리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 a plan to clean the trash regularly가 요 뒤에 있는 요 뒤에 있는 부분이 a plan을 수식하죠. 그 해석은 뭐뭐한 계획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그 마을은 has to make 만들어야 돼요 라는 얘기죠. 플랜을 만드는데, 계획을 만드는데 무슨 계획이요? To clean the trash regularly. 그 쓰레기를 쓰레기를 규칙적으로 치우는 계획을 만들어야 돼요. 네, 그래서 앞에 걸 꾸며줬다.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요거 요거 둘 다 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예죠. 마지막으로 be to 용법, be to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는 어, The pizza in the refrigerator was not to be eaten. 어, pizza in the refrigerator, the만 가지고 이제 생각하신 분은 없겠죠. The pizza. 네, 좀 굴렸는데 뒤에 바로 in이 나왔어요. 아, 그래 새로운 덩어리가 또 시작됐구나. 근데 이렇게 전치사가 나오면 되게 앞에 있는 거하고 연관이 되죠. 그래서 the in the refrigerator, 냉장고 안에 있는 에서 여기 한 덩어리예요. 그런데 앞에 게 연결돼서 the pizza in the refrigerator, 냉장고에 있는 피자는 이렇게 시작했대요. 네, 여기까지 주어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어요. was. 네, 그 다음에 게 이제 문제인데 was not to be eaten 이렇게 되죠. was not to be eaten은 be to 용법이에요. 비동사 다음에 to be 이렇게 나왔으니까 네, 뭐뭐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네, 그 not to be eaten 먹혀지지 않을 것이었다라는 얘기니까 먹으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가능을 나타내요. 가능.
이렇게 가능을 나타낼 때 주로 수동태로 나, 나오기도 해요. Not to be eaten, be to 용법의 비동사 to, to부정사 이렇게 나온 거고 해석은 뭐뭐 할 것이었다, 뭐뭐 하지 않을 것이었다가 되죠. 네. 그래서 먹혀지지 않을 것이었다. 먹으면 안 된다는 뜻이 돼요. 가능의 뜻이고요. be to 용법의 대표적인 거죠. 네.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문장은 All the students in the class are to hand in the book report by Friday 이렇게 되는데 주어가 좀 길긴 하지만 아주 어려운 건 아니에요. All만 가지고 말이 될 수도 있는데 the students가 있죠. 네, 학생들이 있으니까 아마 all the students가 한 덩어리일 거예요. 그 다음에 in the class, in this class, 이 수업에, 이 학급에 있는 학생들이죠. 그러면 in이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또 덩어리를 시작해서 this class가 한 덩어리겠죠. In this class 한 덩어리 돼요. 그러면 요게 요걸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in the in this class가 all the students를 꾸며줘서 이 학급에 있는 모든 학생들, 이게 주어가 되고요. 왜냐면 뒤에 비동사 are가 나왔어요. 그리고 바로 to부정사가 나왔네요. 이 be to 용법이에요. 그죠? be to 용법이 아까 전에 네, 뭐 예정, 가능 이런 거 있었죠? 네. 운명, 의무, 예정, 의지, 가능이 있는데 아까 전에 가능 나왔고 이건 뭘까요? Are to hand in, 낼 것이다, 낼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Book report를 여기까지 얘기했죠. By Friday 또 전치사 나왔고 뒤에 명사니까 그래서 금요일까지 이렇게 되고요. Are to hand in은 뭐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낼 것이다. 네, 낼 것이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는 예정의 뜻이에요. 예정. 네. 하, 어, 그 학급의 모든 학생들은 book report를 낼 것이다. 낼 예정이었다. By Friday. 뭐야? 네, 금요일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be to 용법이 어렵기 때문에 하나 더 볼 텐데요. 여기 나온 be to 용법은 If you are to hunt a tiger, you must go into the tiger's den. 네. 만약에 네가 네, 어렵지 않죠. 만약에만 할 수는 없고 네가 뭐 하는 거야? are to, 이게 be to 용법이에요. 동사 나왔고요. 비동사 다음에 to 부정사 나왔으니까 be to 용법인데 hunt a tiger 뭐예요? 네, 뭐죠? 호랑이요. 네, <laughs> 호랑이요. 호랑이를 사냥할 것이라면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be to 용법 중에 뭐뭐 할 것이라면 의도죠. 의도 아니면 의지. 내가 호랑이를 사냥할 것이라면 이렇게 되면 이게 의지의 뜻이에요. 의지, 의도.
사냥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해석될 수 있죠. You must go into the tiger's den. Must, you 하나고 must go, 네, must 조동사만 가지고 안 되니까 must go까지 돼요. 요게 동사가 붙죠. Into the tiger's den. 그래서 into 전치사 나왔으니까 into 다음에 the tiger's den까지 같이 봐야죠. 네, 그래서 tiger den, den은 그 뭐죠? 소굴, 동굴, 뭐 보금자리 뭐 이런 뜻도 돼요. 어, 호랑이의 동굴로 들어가야만 한다라는 얘기죠. 너는 들어가야만 한다. 호랑이의 동굴 안으로. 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you are to hunt는 의지, 의도, 뭐뭐하는 의지가 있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밑에 하나만 더 볼 텐데요. The merchant was not come back home. Was not come back. Merchant는 merchant는 주어고 상인이라는 뜻이죠. 네. 그 다음에 was not to come back이죠. 근데 왜 to를 빼먹었죠? 네. Was not to 이 be to 용법이에요. 그죠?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 그래서 come back, 돌아오지 않을 것이었다. home, 집에. 그러면 그 상인은 집에 돌아오지 않을 것이었다. 이런 뜻이 되는데 be to 용법의 무슨 용법인가요? 네, 제일 먼저 말한 운명이죠. 운명. 운명이라서 그녀, 그는 영영 집에 못 돌아와요. 뭐 어쩌 죽었다는 얘기겠죠. 네. 네, 그래서 얘는 운명. 운명을 나타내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to부정사, to부정사를 눈덩이 굴리듯이 해석하기를 해봤는데요. to부정사가 많고 복잡하죠. 반드시 꼭 한 번씩들 써보시고 연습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to부정사를 눈덩어리 굴리듯이 해석하기에 대해서 첫 번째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to부정사가 좀 남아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사적 용법은 오늘 다루지 않았어요. 이 부사적 용법을 다룬 부분을 다른 부분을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그 영상도 꼭 봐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관계대명사 눈덩어리 굴리듯 해석하기와 명사구와 전치사구 눈덩어리 굴리듯이 해석하기 다시 한번 보시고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